안녕하세요. 엑트엔지니어링 최영수입니다. 오늘은 로봇의 이렇게 여러가지 응용 사례들 중에 palletizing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alletizing의 형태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우선 이렇게 이제 제품을 공급하는 쪽에 공급 트레이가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비전 검사 장치로 말씀을 드렸는데, 요거는 비전 검사 장치가 될 수도 있고요. 어떤 조립을 하는 장치에 넣을 수도 있고, 얼라인 지그에 넣을 수도 있고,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작업이 끝나고 나면 다시 이제 배출을 해야 돼서 다음 공정으로 넘길 때 양품으로 판정된 것에 대해서 트레이에 담아서 다음 공정으로 넘기기도 하고요. 아니면 이렇게 이제 불량품이 나왔을 경우에 불량품 처리를 하거나, 아니면 잘 모르겠다 싶어서 다시 사람이 수작업을 한다거나 해서 rework을 하거나 이런 이제 그 불량 배출 트레이하고 그 rework을 위한 배출 트레이를 별도로 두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건 요 공급 트레이에서 제품을 하나를 집어서 요 비전 앞쪽을 통해서 비전 위에서 잠시 여기서 멈춥니다. 비전 검사를 위해서. 그런 다음에 요게 양품이라고 판정되면 요 양품 트레이에 놓고, 불량이라고 판정되면 요 NG 쪽에다 넣을 텐데, 지금은 시뮬레이션이라서 일단 5개 중에 한 개는 불량이다 라고 해서 궤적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비전으로 갈 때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여기서도 갈 수 있고 여기서도 갈 수 있고 여기서도 갈 수 있고 하면 그 이동 경로들이 굉장히 다양해지다 보면 의도치 않은 문제가 발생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여기에 일정한 지점을 둬서 한 방향으로 여기서 이렇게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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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서 여기서 항상 일정한 방향에 일정한 속도로 정위치에서 비전을 검사하는 요런 거를 오늘은 예제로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일반적으로 많이 보여드렸던 요런 이제 robot 중심으로 한 이동 중심에서 여기 툴 부분에 중심으로 한 요런 가상 카메라를 하나 장착을 했고요. 그래서 top view 쪽에 이렇게 가상 카메라를 하나 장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robot이 어느 쪽으로 움직이고 화면을 어떻게 바꾸든지 간에 요거는 top view를 보여주는 거고요. 요거는 요 툴 중심으로 그 근처의 영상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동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일단 제품을 하나 잡고 비전 대기 위치를 거쳐서 비전에서 잠시 머무른 뒤에 검사 결과에 따라서 지금은 이제 양품이라고 판정을 했기 때문에 양품 트레이에 제품을 놓고 다음번 제품을 찍기 위해서 돌아옵니다. 그래서 집어서 마찬가지로 비전 검사를 하고 두 번째 놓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연속적으로 계속 공급 트레이 쪽에서 제품을 가지고 와서 비전 검사를 하고, 그 다음에 양품 불량 판정을 받고, 그 양품 불량인지의 결과에 따라서 양품은 양품 트레이에, 불량은 불량 트레이에 핸들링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거는 궤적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천천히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top view 쪽하고 지금 툴 중심 쪽을 보시면 좀 더 자세히 내용을 좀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트레이의 개수를 보시면 보통의 전자제품들은 이렇게 많은 수의 제품을 한 개의 트레이에서 핸들링 할 수 있도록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 시간이 천천히 보여드리면 오래 걸려서 지금 좀 빠른 속도로 돌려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obot의 하부면에서 볼 수 있는 모습들을 지금 보고 계시는 건데요. 실제로는 이렇게 하부에서 보는 것들은 쉽지는 않겠지만 시뮬레이션이니까 이런 것들이 가능합니다. 이제 지금까지는 쭉 궤적을 포함한 모습을 보셨었는데요. 궤적이 아무래도 처음에 검토를 할 때 그 선으로 나타내는 모습이 보기는 괜찮은데 동영상으로 보기는 조금은 불편할 때가 있습니다. 선이 많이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지금부터는 궤적이 나타나지 않는 형태로 실제로 움직임만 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